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백오 장 오랫동안 기다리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백오 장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리던 주님 강림하셨네.
죄에 매인 백성들을 자유 얻게 하시네. 주는 우리 소망이요 힘과 위로 되시니 오래 기다리던 백성 많은 복을 받겠네. 모든 백성 구하려고 임금으로 오시니 영원토록 우리들을 친히 다스리시네. 죄로 상한 우리 마음 은혜로써 고치고 주의 빛난 보좌 앞에 이르도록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른 아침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택해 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주 앞에 나왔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고 겸손하게 주님을 그리고 주의 교회를 주의 성도를 섬기기로 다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주의 뜻을 잘 분별하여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복된 말과 행실이 우리에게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절을 하루 앞둔 날입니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모시어 이웃에게 이 복된 소식을 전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미가서 사 장입니다. 구약 천이백구십삼 면, 구약 천이백구십삼 면 미가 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입니다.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 나무 아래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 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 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너 양떼의 망대요 딸 시온의 산이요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네 모사가 죽었으므로 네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어 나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의 몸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같이 봅니다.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쇠 같게 하며 네 굽을 놋같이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주께 돌리리라. 아멘. 미가 사 장 시작이 끝날에 이르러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끝날에 이르러는 미래에 있을 회복의 시대를 말합니다. 미래에는 끝날에 이르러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여호와의 전의 산이 꼭대기에 굳게 서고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곳으로 몰려들 것입니다.
먼, 먼 날, 끝날에 이르러는 그럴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아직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시온산은 어떤 이유로 세상의 중심이 됩니까? 다른 산들보다 뭐 산세가 좋고 높, 높이가 높고 뭐 푸르르고 그래서가 아니라 여호와의 전이 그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호와의 전이 그곳에 없었다면 시온은 그저 평범한 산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시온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기에 시온의 위상이 높아질 것이고 그 시온을 향하여서 온 민족이 몰려들 것입니다. 그들이 몰려오는 이유는 이 절, 이 절 중반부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이렇게 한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을 그곳에서 배우, 듣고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곳에서 강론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전의 산이 우뚝 솟을 수 있는 것은 뭐 지형적으로나 위치적으로 그래서가 아니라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우뚝 솟는 겁니다. 사람들은 보통 강함을 이야기할 때 뭐 경제력이나 군사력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정치력을 말합니다. 물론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보다 앞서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자가 진정 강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온산이 우뚝 솟을 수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 하나님의 성전이 그곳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곳에서 선포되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가장 어리석인 것이 무엇이냐면 눈으로 볼 때 좋아 보이는 우뚝 솟은 그 시온산 겉에 겉모습만 보고 막 자랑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시온산이 뛰어날 수 있는 이유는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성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본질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우리 이루고 있는 우리가 자랑할 것은 뭐 교회 위치도 아니고 교회 건물도 아니고 규모도 아니고 등록교인 성도 수도 아닙니다. 가장 우선하여 자랑할 것은 우리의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멋진 대규모의 최신식 건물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행해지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대로 제대로 선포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것만큼 모순이 없습니다. 그것만큼 허무한 일이 없습니다. 시온산이 다른 산들보다 우뚝 솟아 있던 것처럼 우리가 함께 이루는 우이동교회가 말씀과 찬양과 또 기도와 섬김으로 우뚝 솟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미가가 미리 내다본 것처럼 누구나 상관하지 않고 말씀이 선포되는 이곳으로 몰려들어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특징이 있는데 이 말씀을 듣고 듣는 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몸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시온으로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배우고 말씀대로 행하기 시작하면 더는 싸우지 않게 됩니다. 삼 절 뒷부분입니다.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한다. 말씀을 들으면 말씀을 들으면 이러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듣는 자는 결국 말씀을 들은 이후에 어떤 행동의 변화가 나타나느냐? 칼, 칼을 녹여가지고 보습, 쟁기죠. 쟁기 같은 농기구를 만듭니다. 창, 창을 녹여서 낫과 같은 농기구로 바꿔서 사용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더 이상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는 칼과 창이 필요 없는 세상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전쟁을 대비하고 전투 연습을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하나님의 평화가 이스라엘과 온 세상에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민족이 시온에 모여서 여호와의 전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모든 백성들이 깨우쳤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하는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렇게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가 주도하는 세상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세상의 질서를 잡으면 상상만 해도 좋지 않습니까? 억울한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억울한 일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전쟁할 것도 없습니다. 이전까지 사람을 죽였던 무기가 이제는 사람을 먹여 살리는 농기구가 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가운데 온전하게 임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날에 남은 자를 다시 모으실 것입니다. 육 절 칠 절에 저는 자, 쫓겨났던 자, 일 차적으로는 바벨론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뜻하지만 이것은 폭 넓은 의미로 인간 모두의 연약함을 다 상징합니다. 저, 절고 쫓겨나고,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는 뭐 강한 사람을 쓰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강한 사람이나 유능한 사람만을 불러서 나라를 세우시지 않으시고 오히려 연약한 자를 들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십니다. 세상에서 교회는 때때로 소외된 것처럼 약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 남은 자를 모아서 강한 백성으로 세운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오히려 나의 약함을 고백하고 약한 나를 하나님의 강한 팔로 붙들어 달라고 진정으로 겸손하게 기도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아이를 낳을 때에 고통을 경험하는 여인처럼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어려움을 겪기는 하겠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끝이 아니고 그곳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친히 구원하시고 그들 가운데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역시 어려운 현실 속에서 고통을 경험할 수밖에는 없지만 그것으로 고통이 끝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 가운데 구원의 역사를 새롭게 우리 모두에게 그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주변에서 아무리 우리를 얕본다 하여도 조롱한다 하여도 우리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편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올려드리는 참된 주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박정순 권사님 가정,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건강 위해서, 큰아들 가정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권사님 가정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춘학 집사님 가정의 기도 제목입니다. 온 가족이 믿음 안에서, <clears throat> 믿음 안에서 은혜롭게, 은혜 속에서 항상 건강하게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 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환우들을 위해서, 또 속해 있는 목장과 수요 기도회를 위해서, 또 내일 있을 성탄 감사 예배 칸타타 위해서 우리 기도하는 그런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계속 아뢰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요, 아버지요, 끝날에 이르러는 정말 이 시온이 아름답고 이 시온이 복된 이유는 그곳에 여호와의 성전이 있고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요, 우리에게 아름다움이, 우리에게 풍족함이란 무엇입니까? 결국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